시장님과 함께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여러분, 마이크를 바로 유종국 시장님께 넘기겠습니다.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가 이 부 우승과 함께 일 부로 승격하게 된 것은 선수들의 땀과 또 서포터즈 시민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큰 영광을 위해서 구단주로서 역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구단주로서 오늘 우리 조건국 대표 윤정환 감독 오셨어요. 이리 좀 오시죠. 제가 윤정환 감독에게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윤정환 감독께서는 이천이십육 년 다시 인천 유나이티드 감독을 맡아서 하시겠습니까?
감독님의 대답만 남은 거네요. 그럼 시장님 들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윤정환 감독께서 바로 서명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우리 조건국 대표께서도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도 사인을 하고 계시고요. 마지막 유종국 시장님만 남았습니다.
두 분께서 내년도도 다시 인천 유나이티드를 맡아서 더 큰 영광을 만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저도 이것을 확인하는 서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사인이 완성됐습니다. 보여주시죠, 한번. 이거 들어서 보여주시죠. 이천이십육 년 K리그 무대에서는 우리 윤정환 감독님 함께합니다. 기념 촬영 한번 진행할게요. 앞에 보시고요. 대표님도 쉽지 않은 협상을 오랫동안 끄셨는데 이게 외부에서는 어렵다고 했었거든요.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죠.
감독님, 감독님 어떤 마음으로 사인하셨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올해 이렇게 저희가 우승할 수 있게 어, 감독님이 돼준 저희 선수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가장 큰 거는 역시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고 앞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어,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인천이란 팀이 항상 잔류왕, 생존왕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셨는데 내년부터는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항상 인천이란 팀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어, 그래서 상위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팀으로 변모하고자 어, 예, 많은 얘기를 나눴고 또 우리 시장님과 대표님께서 많은 지지를 또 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기에 저도 그렇게 마음을 먹고 여기에 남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물론 결과는 이렇게 됐지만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내년을 또 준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 잘 쉬고 돌아와서 좀 할 수 있도록 하겠지만 여러분들 정말 올 일 년 정말 수고하셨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재계약 사인된 문서를 들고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바로 이어서 하나은행 케이리그투 이천이십오 우승 시상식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